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지난 시간 서울시 오십 플러스 중부 캠퍼스 공덕역에 있는 엔케이 교실에서 여러분들에게 윈도우즈 텐 기본 어플이죠. 비디오 편집기, 비디오 편집기를 이용해서 이미 완성된 뮤직비디오 영상을 가지고 분할하는 걸 연습하셨어요. 아, 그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윈도우즈 키를 누르시고 아래로 쭉 내려가면 기본 어플이기 때문에 더블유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있죠. 요거 빨리 찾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철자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찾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비디오 편집이기 때문에 비읍에 있겠죠. 이렇게 비읍 누르시면 바로 비디오 편집기가 딱 나옵니다. 아니면 이 비디오 편집기를 자주 이용하실 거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셔서 시작 화면에, 전 지금 시작 화면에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시작 화면에서 제거가 나오는데 시작 화면에 이게 없게 되면 일단 한번 제거하죠 뭐. 자, 제거하고 다시 할게요. 비디오 편집기에 마우스를 가져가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시작 화면에 고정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작 화면에 고정이 됐네요. 네, 메모장 옆에다가 이렇게 위치하겠습니다. 비디오 편집기를 런칭합니다. 자, 열렸죠? 어, 제가 분할하기 이거 눌렀네요. 이거, 이거 했던 거니까 그냥 치울게요. 자, 여러분들은 비디오 편집기를 열게 되면 배경이 까맣지 않을 거예요. 하얗습니다. 디폴트 값이 하얘요. 이거 어떻게 바꾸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자세히 보기 가로로 점 땡땡땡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설정이 있어요. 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모양이 있거든요. 모양에 보면 모드, 밝게, 어둡게, 시스템 설정, 사용 이렇게 있어요. 저는 밝게가 싫어요. 그래서 어둡게 씁니다. 여러분들도 어두운 게 좋으시면 여기서 어둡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보여드릴게요. 이 화면에서 보시면 핑크색의 사각형의 새 비디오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죠. 요거 누르면 시작이 됩니다. 비디오 이름을 지정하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그냥 분할하기 연습을 하셨기 때문에 비디오 이름을 분할하기 연습으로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시고요. 제 마우스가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 보이시죠? 여기 마우스가 있는 위치. 프로젝트 라이브러리가 비어 있습니다. 시작하려면 사진 및 비디오 클립을 추가하세요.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네요. 안내한 대로 하시면 돼요. 왼쪽 위에 보면 핑크색 사각형 안에 플러스 추가 있죠. 마우스를 가져가니까 또 친절하게 안내문이 나오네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진 및 비디오를 이 프로젝트에 추가 누릅니다. 옵션이 세 개가 나와요. 이 피씨에서, 컬렉션에서, 웹에서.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에서 편집을 하시다가 이 데스크톱 피씨 혹은 랩톱에서 편집하려는 이유가 뭐겠어요? 작은 화면에서 너무 불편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 하듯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 세 옵션 중에 이 피씨에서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이 컴퓨터 안에 있는 어딘가에 있는 영상을 하나 가져와야 돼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분할 연습했던 거를 가져올게요. 자, 가져왔습니다. 라이브러리에 영상 클립 하나가 들어왔어요. 이걸 선택하시고요. 선택을 하면 주위가 이렇게 핑크색 사각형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만들어지죠. 선택이 안 되어 있으면 이렇게 돼요. 어, 여러분들은 핑크색이 아닐 수 있어요. 테두리가 사각형이. 자, 이걸 선택한 다음에 아래에 스토리보드라고 있는데 이 스토리보드 정중앙에 이렇게 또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항목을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에서 여기로 끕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끌어오라는 거죠. Drag and drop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에 있는 영상 클립 하나를 마우스로 잡아서 스토리보드로 끌어옵니다. 네, 그럼 들어왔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에서 영상 클립을 선택하면 오른쪽에 스토리보드에 놓기라고 활성화가 돼요. 이게 또 친절하게 안내가 나오네요. 스토리보드에 선택한 항목을 추가하세요. 요걸 누르게 되면 네, 들어갑니다. 스토리보드로 영상 하나가. 자, 영상이 하나가 들어갔죠. 이제 화면의 오른쪽에 까만색 큰 사각형이 보이시죠? 프로젝트 라이브러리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아래에 이렇게 재생하는 버튼이 있어요. 또 친절하게 안내가 나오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재생, 그리고 가로 열고 K, 그리고 가로 닫고. 키보드에서 K를 누르면 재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왼쪽을 볼까요? 네, 이전 프레임, 그리고 키보드 J라고 되어 있어요. 오른쪽은 다음 프레임, 그리고 키보드 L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 지금 키보드를 보시면 J, K, L이 나란히 있어요. 그럼 이제 아시겠죠? K를 누르면 재생이 되고 K를 다시 한번 누르면 재생을 멈춰요. 자, 여기서 K를 눌렀습니다. 어, 재생이 안 되네요. 네, 이거 한번 마우스로 한번 재생을 한 다음에는 먹더라고요. 키보드 K가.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우선 마우스로 재생을 누릅니다.
네, 이렇게 화면이 나오죠. 방금 저는 마우스를 쓰지 않고 키보드에서 K를 눌렀어요. 그래서 재생을 멈췄어요. 다시 K를 누르면 네, 재생이 되죠. 지난 시간에 했던 연습은 컷이 바뀔 때마다 분할하는 거였어요. 똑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로 가야겠죠? 그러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이전 프레임으로 가야 되니까 키보드에서 J를 누릅니다. J를 계속 누르면 이렇게 한 프레임씩 이동을 하죠. 이렇게 디오르라는 글씨가 나오네요. 꾹 누르고 있으면 뒤로 쭉 가요. 여기 보시면은 아래에 보면 시간이 이렇게 달라지는 게 보여요. 오 초 오십육 프레임인데 이렇게 쭉 누르면 이렇게 쭉 올라가죠. 이렇게 됐죠. 처음에 이 영상은 자막이 하나 나와요. 이게 나오죠? 그거 꺼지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서서히 페이드 인 해요. 그럼 여기서 한번 분할해 줘야 되죠. 그래서 아래에 보시면 스토리보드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개의 옵션들이 보여요. 제목 카드 추가, 자르기, 분할 이렇게 있습니다. 분할 할 겁니다. 분할을 누르면 이렇게 떠요. 자, 이 상태에서 아래를 보시면은 제 마우스가 검색이라는 곳에 갔죠. 요게 검색하는 거예요. 현재 여기 숫자 볼게요. 숫자 이 분 이십 초 점 십육 프레임이라는 얘기예요. 이 검색이라는 동그라미의 아래에 선이 딱 내려와 있는 이 모양이 검색을 할 수 있는 선이에요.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네, 씨티아이라고 합니다. Current Time Indicator라고 하고요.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Playhead라고 해요. 뭐 키네마스터나 딴 데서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같은 기능이에요. 다 이런 게 하나씩 있어요. 그래야지 내가 현재 보고 있는 장면이 몇 분 몇 초 몇 프레임인지 알 수 있잖아요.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용어는. 아무튼 비디오 편집기에서는 이거를 검색이라고 합니다. 자, 이 검색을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었잖아요. 자, 처음에 보면 까맣게 시작되죠. 자, 여기서 다시 K를 누릅니다. 키보드 K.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한번 자를게요. 분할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맨 위에 보시면 분할 써여 있고 클립 원이 사 초 칠십삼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고 클립 이는 사 분 사십사 초 육십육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어요. 좀 전에 스토리보드에는 영상 클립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 검색, 이 검색 선을 기준으로 해서 분할을 하게 되면 클립 일과 클립 이로 나누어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완료를 누를게요. 아래에 있는 완료. 네, 분할이 됐죠. 네, 분할이 됐어요. 두 개로. 자, 다시 프로젝트 라이브러리 오른쪽에 있는 화면, 미리 보기 화면을 보시고요. 재생을 클릭합니다.
자, 컷이 바뀌었죠? 키보드 J 눌러서 뒤로 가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이걸 샷 사이즈에서 풀 샷이라고 해요. 하얀색 의자에 여성이 앉아 있는데 여성이 굉장히 조그맣게 보이죠. 그리고 이 여성이 현재 앉아 있는 장소가 전체적으로 다 보여요. 그래서 풀 샷이라고 합니다. 이거보다 더 막 그 넓은 장소를 보여줄 때도 있어요. 뭐 그럼 익스트림 뭐 풀 샷이라고도 하고 막 이렇게 이름 붙인 게 있는데 이 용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이 풀 샷에서 다음 프레임으로 갔더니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가까이. 작아 보였던 여성이 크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을 때 제가 지금 J와 L 키보드를 눌러가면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이동하면서 이렇게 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여기서 또 분할해야겠죠. 여기서 밑에 스토리보드에 분할 되어 있죠. 이 비디오 클립 분할이라고 나오죠. 친절하게 안내가 나와요. 누릅니다. 자, 여기에서 분할할 게 맞기 때문에 그냥 오른쪽 아래에 완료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클립이 세 개가 됐어요. 그리고 다시 프로젝트 라이브러리 오른쪽에 있는 미리 보기, 여기에서 또 재생을 누릅니다. 네, 또 바뀌었죠? 다시 키보드 J와 L을 이용해서 J를 눌러서 이전 프레임으로 갑니다. 자, 여기서 여성이 가방 안에 뭔가를 넣었어요. 그리고 바뀝니다. 컷이. 또 바뀌었죠. 컷이. 여기서 또 스토리보드 아래에 있는 분할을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핑크색 사각형 안에 완료라고 있죠. 완료를 눌러요. 자, 이렇게 해서 스토리보드에 클립이 네 개가 됐어요. 처음에는 하나였는데 네 개가 됐어요. 사 분이 넘는 클립의 덩어리를 마치 김밥 한 줄을 잘라내듯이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아, 그럼 도대체 이 작업을 왜 하느냐? 이 연습을 도대체 왜 하느냐죠? 이 연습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스토리보드라는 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완성된 한 편의 뮤직비디오가 몇 개의 컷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몇 개의 쇼트로 이어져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연습이에요. 지난 시간에 비디오 편집기에서 분할하는 거, 분할하는 연습을 왜 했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스토리보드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영상이 만들어질 때 여러 개의 영상 클립이 하나씩 이렇게 줄줄이 이어 붙여져서 영상이 완성이 되는데, 그거를 처음에 계획을 하고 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스토리보드라는 개념을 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비디오 편집기 윈도우즈 텐에 있는 기본 어플 비디오 편집기를 가지고 분할하기를 연습을 시켰던 거예요. 자, 그럼 스토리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아이폰에 있는 iMovie라는 영상 편집 어플이에요. 그 어플에 예고편 만드는 게 있는데요. 거기 중에 이렇게 여러들의 테마가 있지만 지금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거는 가족이라는 영상입니다. 화면에 보시면 밑에 두 명 해서 여섯 명의 출연자가 나올 수 있는 영상이고요. 밑에 보면은 또 일 분 십구 초 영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영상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이 영상이 일 분 십구 초 영상인데 이게 몇 개의 컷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 스토리보드를 한번 볼게요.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면 민트 색깔로 생성이라고 되어 있죠. 생성이라는 걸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개요가 있죠. 이름, 이게 일종의 영상 제작할 때 영상 제작 기획서랑 비슷해요. 방송이나 이런 데서 프로그램 하나 기획할 때 기획서가 있는데 그 기획안이라는 게 여기서 크게 벗어나진 않습니다. 보시면 영화 제목에서 자유로운 모험, 출연자에서 자유로운 모험이죠. 그리고 밑에 출연진에서 출연자 세 명이 나오죠. 메디슨, 타일러, 세이디.
스튜디오, 고화질 필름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로고 스타일은 뭐 은하 해서 아이폰 유저들 iMovie 쓰시는 분은 이게 뭔지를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크레딧, 마지막 영상이 끝나고 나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스크롤해서 올라가는, 그래서 감독 해가지고 나, 편집 나, 각본 나 이렇게 막 제작, 마지막 촬영 감독, 미술 감독, 의상 디자인 이렇게 나오죠. 캐스팅까지. 음악은 iMovie. 음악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요. 자, 그럼 개요를 보셨으니까 화면 중앙에 보시면 개요 오른쪽에 스토리보드라고 있죠. 이 스토리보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아래에 보면은 이렇게 티비 화면 모양의 조그만한 사각형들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보시면은 일 점 칠 초 동안 풍경을 보여준다고 되어 있죠. 그 다음은 그 다음 컷은 일 점 팔 초 동안 메디슨을 보여줘요. 메디슨을 보여주면서 등장인물 메디슨이라는 자막이 오른쪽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는 타일러가 나오죠. 일 점 팔 초 동안 타일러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이 옆에, 똑같이 옆에 타일러라는 자막이 나오죠. 세일이네요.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이 빨간색 그 위아래 선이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게 이제 일종의 타임 인디케이터죠. 영상에 몇 시간 몇 초, 몇 분 몇 초, 몇 프레임인가를 보여주는 그 선 같은 개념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중요한 게 스토리보드에 대한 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컷이 몇 개의 컷으로 해서 일 분 십구 초 영상이 완성되었는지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막이 나오고요. 두 개가 나오고 또 중간 앵글에 이 점 칠 초의 컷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점 팔 초의 클로즈업, 그리고 이 점 팔 초의 클로즈업이 들어가죠. 여긴 중간 앵글이잖아요. 이 샷 사이즈라 그러는데 이 샷의 사이즈도 변화를 줍니다. 한번 쭉 보실게요. 자막 나오고, 자, 여기서 보면은 다섯 개의 컷이 한 번에 쭉 이어지는데 각 컷마다 시간이 일 초가 안 돼요. 영 점 구 초 전체 앵글, 영 점 구 초 풍경, 영 점 칠 초 전체 앵글, 영 점 구 초 중간 앵글, 영 점 구 초 전체 앵글, 이런 식으로 쭉쭉쭉 변합니다. 다섯 개의 컷이 오 초도 안 되는 시간 안에 탁탁 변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해하시라고 네, 비디오 편집기로 완성된 영상을 분할하는 연습을 했던 겁니다. 이건 아까와 비교가 안 되게 더 빨리 긴박하게 지나가죠. 중간 앵글, 전체 앵글 막 이렇게 풍경, 액션, 풍경, 중간 앵글, 액션 이렇게 들어가는데 각각의 컷이 영 점 구 초, 영 점 팔 초, 일 점 팔 초 굉장히 짧은 시간으로 쭉쭉 지나가요.
그리고 이제 조금 길게 한번 나오죠. 일 점 삼 초 액션이 나오고 그 뒤에는 바로 아주 짧은 영 점 오 초 자막이 또 한번 나오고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이렇게 스토리보드라는 걸 만들어서 각각의 컷, 쇼트라고 합니다. 사실은 이 각각의 쇼트가 몇 초씩 할당이 되어서 만들어지는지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크레딧 나오죠. 그래서 음악과 함께 딱 맞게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스토리보드가 만들어지면 이 스토리보드에 맞는 영상을 촬영하는 거죠. 여기에 맞게. 그렇게 해서 지난 시간에 완성된 영상을 컷별로 분할하는 연습을 하셨던 겁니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습니다.